안녕하세요. 교회안에서 라디오입니다. 매일 오후 두 시 여러분의 영혼을 채워줄 새로운 간증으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도님들께 깊은 공감과 은혜가 될 한 가지 사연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간증 속 김 집사님은 평생을 주님 안에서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입니다. 그분은 어린 시절부터 교회를 다니며 주님의 말씀을 생활의 지표로 삼고 살아오셨죠. 매주 주일 예배에 빠짐없이 참석하시는 것은 물론이고 수요 예배, 금요철야 예배, 새벽 기도회에 이르기까지 주님과의 교제를 위한 시간을 가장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또한 각종 교회 봉사에도 헌신적으로 참여하셨죠. 주방 봉사부터 시작해서 환경 미화, 주일학교 교사, 그리고 새 신자들을 돌보는 일에 이르기까지 손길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마다하지 않고 기쁨으로 섬기셨습니다. 김 집사님의 얼굴에는 언제나 잔잔한 미소가 감돌았고 그분의 섬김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김 집사님에게는 목장 모임이 삶의 큰 기쁨이자 위로였습니다. 목장 식구들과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나누는 시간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순간들이었죠. 서로의 삶을 나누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기도하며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곳, 그것이 김 집사님이 생각하는 목장 모임의 진정한 의미이자 목적이었습니다. 김 집사님은 목장 모임을 통해 서로에게 의지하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공동체의 중요성을 항상 강조하셨습니다. 그곳에서 김 집사님은 진정한 가족애를 느끼셨고 세상의 고단함을 잊고 주님의 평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김 집사님이 그토록 사랑하고 의지했던 목장 모임의 분위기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일상 이야기나 교회 소식을 나누는 것으로 시작했던 대화들이 점차 담임 목사님에 대한 불평과 불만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잦아졌습니다. 처음에는 목사님 설교가 요즘 들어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모르겠어. 지난번 교회 행사 때 목사님이 결정하신 방식이 좀 아쉬웠지 않아. 너무 독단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와 같은 비교적 온건한 비판들이었습니다. 혹은 새로 부임하신 목사님, 사모님은 왜 이렇게 성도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걸까? 너무 내성적인 것 같아와 같이 개인적인 감상을 덧붙이는 수준이었습니다. 김 집사님은 처음에는 몇몇 성도들의 일시적인 푸념 정도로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 했습니다. 사람 사는 곳이니 불만이 있을 수도 있다고 여겼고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소될 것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비판의 강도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나왔던 비판적인 의견들이 나중에는 노골적인 비난과 험담으로 변해갔습니다. 마치 목사님을 공격하는 것이 목장 모임의 주된 목적이 되어버린 듯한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목사님의 개인적인 습관이나 말투, 심지어는 가족에 대한 이야기까지 도마 위에 오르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은 너무 권위적이야. 성도들의 의견은 전혀 듣지 않으시는 것 같아. 헌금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 자주 하시는 것 같아. 마치 돈만 밝히는 분 같아 보여. 지난번 어떤 성도 집을 심방하셨는데 선물도 받아오셨다더라. 목사님은 그런 것도 가려받으셔야 하는 것 아니야. 이런 말들이 오가면서 목장 모임은 더 이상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는 거룩한 곳이 아니라 뒷담화와 비판이 난무하는 어두운 장으로 변질되어 갔습니다. 김 집사님은 이러한 변화를 보면서 마음속 깊이 큰 실망감을 느끼셨습니다. 자신이 알던 목장 모임이 아니었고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에서 이런 말들이 오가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주님을 찬양해야 할 입술들이 비난과 험담으로 얼룩지는 것을 보며 김 집사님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기는 듯 했습니다. 김 집사님은 이런 분위기가 너무나 불편하고 괴로웠습니다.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종인데 이렇게 함부로 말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 하는 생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성경에서도 분명히 하나님의 종을 존중하고 따르라고 가르치고 있는데 이런 비난들이 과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행동일까 하는 근본적인 의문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러지 말자, 우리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자고 몇 번 이야기해 보기도 했습니다. 김 집사님은 부드러운 말투로 권면하며 비판보다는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김 집사님의 말은 묵살당하기 일쑤였고 오히려 김 집사님은 너무 순진해. 현실을 좀 보셔야지 목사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고 하는 소리야 하는 비아냥거림만 돌아왔습니다. 마치 자신만이 시대착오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처럼 취급받는 느낌을 받으셨습니다. 점점 더 목장 모임에 가는 것이 부담스러워졌습니다. 마음속에는 답답함과 함께 큰 갈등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 계속 모임에 나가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가, 아니면 이 불편한 상황을 외면하고 계속 침묵하는 것이 더 큰 죄가 아닐까 하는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계속 목장 모임에 나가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가? 아니면 이 불편한 상황을 외면하고 계속 침묵하는 것이 더 큰 죄가 아닐까? 이런 고민들이 김 집사님을 밤잠 설치게 만들었습니다. 잠자리에 누워도 계속해서 목장 모임에서 오갔던 목사님에 대한 험담들이 귓가에 맴돌았고 마음은 죄책감과 분노로 뒤섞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라고 가르치셨는데 목사님을 비난하는 이런 모임이 과연 주님의 뜻일까 하는 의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김 집사님은 자신이 이 상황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지 혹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지 전혀 갈피를 잡을 수 없었습니다. 마치 홀로 어두운 동굴 속에 갇힌 듯한 외로움과 고통을 느끼셨습니다. 믿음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찾아야 할 목장 모임이 오히려 김 집사님에게는 큰 스트레스와 고통의 원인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혼란 속에서 김 집사님은 더욱 간절히 주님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주님께서 어떻게 보시는지, 주님께서는 자신에게 어떤 길을 원하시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집사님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계속 목장 모임에 참여하는 것은 자신마저도 죄악에 동참하는 것과 같다는 깨달음이 온 것이죠. 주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을 보면서도 아무 말 없이 침묵하는 것은 소극적인 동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목장 모임을 그만둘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오랫동안 함께 신앙생활을 해온 식구들이었기에 그들과의 관계를 끊는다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지체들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것은 또 다른 아픔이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게다가 목사님에 대한 험담에 침묵하는 것도 옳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누군가는 옳은 소리를 해야 한다는 강한 책임감이 김 집사님의 마음을 휘감았습니다. 김 집사님은 이 문제에 대해 진지하게 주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상황을 어떻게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주님의 뜻을 알려주세요. 제가 연약하여 이 문제를 홀로 감당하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주님의 능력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을 따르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간절한 기도가 밤낮으로 이어졌습니다. 식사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잠도 이루지 못한 채 오직 주님께만 매달렸습니다. 며칠 밤낮을 기도하며 고민하던 김 집사님의 마음에 한 구절의 성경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잠언 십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거니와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로우니라. 이 말씀은 마치 김 집사님의 상황을 위해 기록된 듯 했습니다. 험담이 난무하는 목장 모임의 모습과 그 안에서 말을 제어하지 못하는 성도들의 모습이 오버랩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 말씀도 생각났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이 말씀들은 김 집사님의 마음을 꿰뚫는 듯 했습니다.
아무리 예배에 열심히 참석하고 봉사를 많이 한다고 해도 입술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면 그 모든 경건이 헛것이 될 수 있다는 준엄한 경고로 들렸습니다. 말이 많으면 허물이 생긴다는 것, 혀를 제어하지 못하는 경건은 헛것이라는 말씀이 김 집사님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목사님에 대한 험담이 바로 이런 영적인 허물과 헛된 경건의 증거가 아닌가 하는 깨달음이 온 것입니다. 김 집사님은 이 말씀을 통해 자신이 어떤 마음으로 이 문제에 접근해야 할지, 그리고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에 대한 분명한 지침을 얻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화를 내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하여 지혜롭게 행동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김 집사님은 목사님을 비난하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그리고 그것이 교회의 덕을 세우는데 얼마나 해악을 끼치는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인데 서로를 헐뜯고 비난하는 것은 곧 주님의 몸을 훼손하는 것과 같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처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는 말씀이 김 집사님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은 덕을 세우거나 덕을 허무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셨지 비난하고 헐뜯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회자를 향한 비난은 더더욱 조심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목사님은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로서 그분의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비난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다름없다는 무서운 경고로 다가왔습니다. 이러한 깨달음을 통해 김 집사님은 용기를 얻었고 이제는 침묵하거나 회피하는 대신 주님의 뜻대로 행동해야 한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런 깨달음 속에서 김 집사님은 용기를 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목장 모임이 다가오자 김 집사님의 심장은 평소보다 더 세차게 뛰었습니다. 과연 자신의 말을 목장 식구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혹시 자신마저도 따돌림 당하게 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엄습했지만 주님께서 주신 확신과 용기를 붙들고 나아가기로 했습니다. 목장 모임이 시작되고 여느 때처럼 자연스럽게 담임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김 집사님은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마치 기도 응답으로 받은 말씀이 자신에게 힘을 불어넣어주는 듯 했습니다. 성도님들, 제가 요즘 목장 모임에 오면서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주님의 은혜를 나누고 서로의 삶을 격려하며 믿음 안에서 성장해야 할 이 귀한 자리에서 자꾸만 목사님에 대한 좋지 않은 이야기들이 오가는 것 같아서요. 저는 우리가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더 많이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목사님도 우리와 같은 연약한 인간이시기에 실수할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해 세우신 귀한 종이십니다. 우리가 목사님을 비난하기보다는 목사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목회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교회가 주님 안에서 더욱 든든히 서나갈 수 있도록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주제넘은 행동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주님 안에서 우리 모두가 지혜롭게 행동해야 한다는 생각에 용기를 내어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입술이 비난이 아닌 기도로 채워질 때 주님께서 우리 모임을 더욱 축복하시고 우리 교회를 더욱 아름답게 세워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김 집사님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은 분명히 전달되었습니다. 김 집사님의 말에 처음에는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몇몇 성도들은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성도는 김 집사님을 향해 날카로운 시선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김 집사님의 진심 어린 호소는 이내 목장 식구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겉으로는 표현하지 못했지만 사실 많은 성도들이 험담이 난무하는 분위기에 대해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중 한 분이 조용히 김 집사님 말씀이 옳습니다. 우리가 너무 쉽게 생각하고 함부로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주님 앞에서 회개합니다라고 말하자 다른 성도들도 하나둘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분은 눈물을 글썽이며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그날 목장 모임은 평소와 전혀 다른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목사님에 대한 험담 대신 목사님과 교회를 위한 간절한 기도 소리가 모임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서로의 삶을 나누며 진심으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본연의 은혜로운 모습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마치 어두운 구름이 걷히고 밝은 햇살이 비추는 듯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김 집사님은 이 모든 것을 지켜보며 주님께 깊이 감사드렸습니다. 자신의 작은 용기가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목장 모임은 다시 예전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아니, 예전보다 더욱 깊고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모임이 되었습니다. 성도들은 서로를 존중하고 교회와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비난이나 험담은 찾아볼 수 없었고 대신 서로를 향한 사랑과 격려의 말들이 오갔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면 함께 기도하고 기쁜 일이 있으면 함께 찬양하는 진정한 공동체로 거듭난 것입니다.
김 집사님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두려움을 이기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용기를 냈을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셨다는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이 경험을 통해 김 집사님은 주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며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어떤 기적들이 일어나는지 직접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김 집사님은 목장 모임에 가는 발걸음이 가벼웠고 매번 모임이 끝난 후에는 마음속에 큰 평안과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추시며 우리의 작은 믿음을 통해 위대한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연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때로는 다른 사람의 허물을 보며 비판하고 싶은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교회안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것은 더욱 조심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칠 장 일 이 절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비판의 칼날을 다른 사람에게 겨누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비판하기 전에 먼저 우리 자신의 입술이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지, 우리의 마음이 사랑과 은혜로 가득 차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의 뜻을 따르고 있는지 깊이 성찰해야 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말씀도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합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목사님은 우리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이십니다. 그분들은 밤낮으로 우리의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말씀을 준비하며 교회를 위해 헌신하십니다. 우리가 그분을 존중하고 순종할 때 교회는 더욱 든든히 서갈 수 있으며 우리 각자의 영혼에도 큰 유익이 될 것입니다. 물론 목사님 또한 완전하지 않은 인간이기에 때로는 실수하고 부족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분의 허물을 들추어내고 비난하기보다는 그분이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목회하실 수 있도록 뜨겁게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야말로 우리가 목사님과 교회를 사랑하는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표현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목사님께 큰 힘이 될 것이며 주님께서 그 기도를 통해 교회를 더욱 견고하게 세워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인 모든 자리가 주님의 임재와 은혜로 가득 찬 곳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모든 말이 덕을 세우고 듣는 이들에게 은혜를 끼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이 마치 향기로운 제물처럼 주님께 상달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의 목장 모임이나 소그룹 모임에서 이 사연 속 김 집사님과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주님께서 주시는 용기를 붙들고 말씀대로 행동하시기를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사랑의 마음으로 진실을 이야기할 때 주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때로는 작은 용기가 큰 변화를 만들어내고 한 사람의 진심이 공동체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할 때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시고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힘과 위로를 주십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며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 말씀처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는 말씀을 항상 기억하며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복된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교회가 세상 속에서 희망이 되고 상처받은 영혼들에게 위로를 주는 안식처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작은 실천 하나하나가 모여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비난하기보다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격려하며 사랑으로 섬길 때 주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될 것입니다. 오늘 사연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깊은 깨달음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입술이 주님을 찬양하고 덕을 세우며 사랑을 전하는 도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혹여 우리가 알게 모르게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험담했던 죄가 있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겸손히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에게는 언제나 넓은 팔을 벌려주시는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 오후 두 시 새로운 간증으로 찾아뵙는 교회안에서 라디오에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성장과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위해 저희는 앞으로도 진심을 다해 좋은 간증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귀한 간증들을 통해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주님 안에서 놀라운 은혜와 감동이 가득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늘 평안하세요.